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그 최근에 그 배배, 어, 배배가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어, 정부에서는 이거 가지고 뭐 고의적으로 가격을 올리기 위한, 어, 그 실거래가 등록 후 취소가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최근에는 사실상 이게 배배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왜냐하면 가격이 급등했고, 어, 잔금을 치르는 그 기간 한 두 달 정도 그 사이에 가격이 급등한 경우가 많이 발생해서 배액배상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어, 이런 경우 이제 취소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지금 최근에는 많은 것 같아요. 어, 예전과 삼, 사 년 전과 같이 가격을 띄우기 위해서 일부러 그 신고가를 내고 하는 거는 지금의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어, 물론 뭐 지금도 저기 지방이나 군소도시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어, 수도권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거래가 활발하기 때문에 자동 신고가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는 않는 걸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 의견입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요즘 뭐 배액배상이 자꾸 발생하면서 배배테크란 말이 생길 정도로, 어, 높은 계약금을 걸고 중도에 그 해약하면, 어, 배액을 돌려받는 그런 그 배액, 배배테크가 좀 성행하고 있다고 하는데, 뭐 그건 사실 뭐, 어, 인위적으로 하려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운이 좋아야 되고 가격이 또 급등해야 되고 뭐 그런 조건이 따라줘야 되는데, 아무튼 그런 뭐 웃지 못할 그런 유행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배배테크라고. 의외로 주변에 배배테크로 돈 버는 사람이 의외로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돈을 번 거라고 볼 수는 없는 게, 그 집을 계약했을 때의 어떤 그 베네핏, 그런 이익을 감안한다면 기회 손실이 있는 거니까 그걸 꼭 이익이라고 볼 수만은 없을 것 같긴 해요. 오늘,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일억 원짜리 부동산을 계약을 한다고 했을 경우에 보통 이제 계약금은 이제, 어, 통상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를 받고 있죠. 근데 가계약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가계약금. 가계약금 뭐냐면 내가 그 본계약을 치르기 전에 일단 급한 마음에 그 물건을 찍어두기 위해서 내는 거 이제 가계약금이라고 그러는데, 가계약금은 뭐 한도가 없죠. 서로 간에 협의만 되면, 예를 들면 뭐 한 이백만 원 가계약금 되든가 오백만 원을 가계약금 걸 수가 있는 겁니다. 아, 근데 원래 정식 계약금은 천만 원인데 한 오백만 원도 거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그 집주인이 아, 안 팔겠다라고 할 경우에는 그 오백만 원에 대한 가계약금에 대한 배액배상을 돌려주는 걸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있어요. 또 실제로 현장에서는 그렇게 또 배액배상 해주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근데 예, 그 매수인분이, 매수인분이 좀 이렇게 법률적인 부분, 대법원 판례를 찾아보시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가계약금이 아니라 약정계약금, 약정계약금의 배액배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이제 부동산 중개인 협회에도 물어봤거든요. 어, 그래서 그 말이 맞더라고요. 약정계약금. 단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어, 그 가계약금을 주고받을 때 요즘에 이제 부동산에서 문자로, 어, 계약서를 가름해서 문자를 보내지 않습니까? 그 문자를 이제 확인해 줘야 이제 가계약금을 쏘고 하는데, 그 문자 내용에, 어, 만약에 일억 원짜리 일억 원에 매매하고 일억 원 약정계약금의 일부 오백만 원을 입금한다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그 약정계약금의 일부라는 표현이 들어갔다면 그 가계약금이 백만 원이라 하더라도 그 전체 계약금 천만 원에 대해서 배액배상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네. 대부분 다 가계약금에 대해서 배액배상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어, 가계약금이 아니고 약정계약금의 배액배상이라는 거. 계약하실 때 지금 신중하셔야 돼요. 굉장히 신중하셔야 됩니다. 어, 특히 매도자분들은 배액배상 하실 분들이기 때문에 매도자분들은 더 신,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어, 그래서 이 법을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가계약금을 만약에 오백만 원 했으면 오백만 원 돌려주고 거기다 배액배상 또 오백만 원. 그러니까 매수자가, 어, 가계약금 오백만 원 받았으면은 거기에 오백만 원 돌려주고 오백만 원, 내 돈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돌려주는 경우가 일반적이에요. 일반적. 왜냐하면, 어, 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해주고, 또 어떤 사람은 심지어 마음이 좋으신 분들은 아, 그냥 오백 다 필요 없고 다 그냥 다 돌려줄게 라고 하는 분도 있어요. 매수자들이. 근데 사람의 성향에 따라 좋은 만나서 그렇게 하는 거지, 어, 진짜 이 법대로 하게 되면, 어, 매수자 입장에서는 약정계약금의 배액을 돌려받을 수 있는 거고, 어, 매도자 입장에서는 약정계약금의 두 배를 돌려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정계약금을 내가 천, 어, 약정계약금을 천만 원으로 약정했다면 내가 천만 원을 돌려줘야 되는 거죠. 천만 원 돌려주, 받은 돈 천만 원 돌려주고 내 돈 천만 원 돌려주고. 어떤 분은 배액배상이니까 무조건 두 배로 생각하시는데 그게 두 배가 아니고 받은 돈 돌려주고 내 돈 그만큼 돌려주는 게 배액배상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뜻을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계약은 정말 신중해야 되는 것 같아요. 신중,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 어, 그런 내용들이 어, 이제 찾아보니까, 음, 대법원 판례에 나와 있어요. 어, 대법원 판례에 나와 있는데, 판사가 이제 판결 요지가 있는데, 매도인이 계약금 일부만 지급된 경우 지급받은 금원의 배액을 상환하고 매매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주장한 사안에서 실제 교부받은, 실제 교부받은 계약금의 배액만을 상환하여 매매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면 이는 당사자가 일정한 금액을 계약금으로 정한 의사에 반하게 될 뿐만 아니라 교부받은 금원이 소액일 경우에는 사실상 계약을 자유로이 해제할 수 있어서 계약의 구속력이 약화되는 결과가 되어 부당하기 때문에 계약금 일부만 지급된 경우 수령자가 매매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해약금의 기준이 되는 금원은 실제 교부받은 계약금이 아니라 약정계약금이라고 봄이 타당하므로 매도인이 계약금의 일부로서 지급받은 금원의 배액을 상환하는 것으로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고 한 사례다. 이천십사 년도에 다 이삼일삼 이삼일삼 칠팔 판결문이네요. 예, 이런 이제 판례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 판례에 의거해서, 어, 매도인은, 어, 계약을 할 때, 가계약금 받을 때 정확하게 그걸 인지하시고 가계약금 받으셔야 됩니다. 무조건 가계약금 백만 원 받았으니까 백만 원 돌려주면 되겠지가 아니라 그 서로 주고받은 문자나 녹취 내용에 계약금의 일부라는 말이 들어갔다면, 어, 이건 배액배상을 해줘야 되는 거죠. 어, 가계약금이 아니라, 어, 가계약금이 아니라 약정계약금에 대해서. 그래서 계약금은 어떻게 보면 이제 위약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계약금을 그냥 함부로 계약하면 안 되는 게 이게 바로 위약금으로 바-, 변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계약금은 굉장히 중요하다. 계약금이란 말 의미는 바로 위약금, 해약금이란 말과 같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계약하실 때 신중하셔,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어, 근데 지금 대부분 부동산 시장에서 보면 가계약금 받은 걸로 돌려주고 거기다 배액배상하는 거 끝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다들 이제 마음이 좋아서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거죠. 아직까지 우리, 우리 사이가 따뜻해서. 어, 또는 그 이런 민법 내용을 잘 모르니까 그렇게 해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어, 제 이 방송을 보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 계약할 때 배액배상하면은 많이 알게 되겠죠. 그래서, 어, 좀 신중하게 하시라는 거, 계약은 굉장히 신중하게 하-, 하라는 거, 그런 말씀을 좀 전해주고 싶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또, 또 세금이 붙어요. 세금이. 어, 그 위약금 받은 그 매수자 있잖아요. 매수자, 매수자는, 어, 그것도 세금을 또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배액배상하는 그 매도자가 원천징수에서 또 세금 신고를 해야 돼요. 세금 신고를. 좀 복잡하죠. 어, 소득세법상 이제 기타소득에 해당되기 때문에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세금을 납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 어, 계약을 좀 신중히 해달라. 그러니까 가계약금이라고 해서 무심코 던지면 안 된다. 가계약금이 곧 약정계약, 계약금으로 돌려, 어, 저, 약정계약금으로 인식돼 가지고, 어, 큰 금액을 돌려줄 수 있다. 가계약금을 함부로 생각하지 말라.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배액배상에도 세금이 붙는다. 이 정도 정도로, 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참 배액배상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뭐 배액배상이 아주 흔한 일이 돼버렸어요. 집값이 계속 오르다 보니까 어, 배액배상이 많이 발생하는 것 같고, 또 이런 그 디테일한 법을 잘 모르시다 보니까 어, 가계약금만 돌려받고 끝내는 분도 많이 있는 것 같고요. 뭐 끝난 건 뭐 어떡하겠습니까? 근데 앞으로 이제 계약하실 때, 어, 좀 더 신중하게 하셔야 될 것 같고, 특히 매도인 부분은 매도하신 분들은 집할 때 가계약금이라고 해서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가계약금이 아닌 그 약정계약금 대략 한 십 퍼센트에 대해서 돌려준다라는 각오를 하시고 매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중요한 부분인데, 만약에 문자나 녹취를 했을 때 그 자료에 문자 내용에, 요즘 이제 부동산에서 문자로 서로 이렇게 계약서를 가름하거든요. 가계약금 같은 경우는 가계약금 말 그대로 이제, 어, 계약하기 전에 임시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 서로 바쁘니까 밤에 이제 저녁에 계좌 받고, 어, 문자로 뭐 무슨 물건은 뭐 매매금의 얼마, 계약금 얼마 중에 가계약금으로 계약금의 일부 뭐 오백만 원, 뭐 이백만 원을 입금합니다. 뭐, 뭐 확인했으면 확인 바랍니다라고 이제 문자 보내잖아요. 그럼 매도인이 거기다 확인하잖아요. 매도인 매수인 둘 다 확인하는 문자를 갖고 있으면 그게 이제 법적으로 계약이 성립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어, 그 문자를 보낼 때 내용을 잘 읽어보시고 확인하셔야 돼요. 그냥 보시면 안 되고, 거기에 계약금의 일부라고 가계약금을 적어놨는지 아니면, 음, 적어놨는지 그거 확인하셔야 되고, 그리고 밑에 보면 배액배상 내용이 있을 거예요. 어, 계약에 뭐 계약이, 계약을 위반할 경우에는 뭐 배액배상 한다는 그런 문구도 분명히 들어갔을 텐데 그거 한번 읽어보시고, 어, 근데, 어, 그 내용에 보면은 계약금이 일부란 말만 들어갔으면 무조건 가계약금이 계약금이, 어, 그, 그 문자 내용에 자세히 보시면 계약금의 일부로 얼마 얼마를 가계약금으로 입금한다라고 적혀있다면 일부란 얘기는 그 계약금 전체를 배액배상 해야 한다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어, 아니면 처음부터 그 계약금을 뭐 백만 원으로 하고 라고 하, 한다면, 그러니까 백만 원으로 약정한다면 백만 원이 가계약금이 아니라 정식 계약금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지는 않, 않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최소한 내가 십 퍼센트 받으러 이제 내가 계약금을, 어? 그죠? 일, 이 퍼센트 받으려 하겠어요. 그래서 그런 계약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신중하셔야 되는 거고요. 또 그렇게 하면 또 매수자가 계약을 안 하죠. 왜냐면 매수자들이 계약금을 듬뿍듬뿍 넣고 있거든요. 매수자분들이 배액배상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런 뭐 배액배상을, 배액배상을 받더라도 많이 받고, 어, 내가 꼭 그 부동산을 잡겠다는 의지죠. 그래서 계약금 요즘에는 뭐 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계약금 하는 분도 꽤 많아요, 사실은. 이런 시장의 흐름을 좀 이해하시면, 어, 여러분들의 그 자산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라고 해서 오늘 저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아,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도움이 되셨다면은, 어, 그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 앞으로 계속 좋은 영상, 어, 유용한 정보를 보내드릴 테니까, 어, 꼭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